배리어프리 영화는 음성 해설과 배리어프리 자막을 넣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입니다.
아빠, 내가 그냥 나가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. 경증 치매가 더 위험한 거야. 아파트만 돌고 얼른 들어가.
알았어. 끊어.
약 잘 챙겨 먹고.
예, 예.
민정과의 전화를 끄는 60대 병철은 단지 내 인도에 서 있다. 그 위로 제목이 뜬다. 송석주를 찾습니다. 아파트 복도엔 아무도 없다. 병철은 복도로 나와 위층을 올려다본다. 현관문 도어락 앞에 선 병철이 손을 머뭇거린다. 병철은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 듯 난감한 얼굴로 굳어있다. 복도 저편에서 초등학생 홍주가 달려온다.
할아버지! 혹시 강아지 봤어요? 이만한데.
팔뚝길이다.
아니, 못 봤는데.
아, 네.
병철은 집중한 얼굴로 번호를 입력한다. 도어록에서 경고음이 울리자 병철은 머쓱한 표정으로 홍주를 본다. 홍주는 시선을 피한다.
잃어버린 거야?
네.
아니, 어디서?
엘리베이터요. 혼자 내려가 버렸어요.
그 잃어버린 사람이나 개를 찾는 방법이 두 가지거든. 첫 번째는 내가 직접 찾는다.
놀이터.
개가 있을 곳을 생각해서 자주 가던 곳, 그런 데를 계속 돌아다녀야 되고, 두 번째는 개가 나를 찾아오도록 한다. 내가 잃어버린 걸 주변에 막 알려. 100명 중에 한 명을 통해서라도 스스로 찾아오게끔. 응? 그래서 빨리 전단지를 붙여야 되는 거야. 야, 강아지 금방 찾아. 이 할아버지가 소시적에 그 연쇄살인범, 잡범, 실종자들 수없이 찾았거든. 강아지 그렇게 큰일 아니야.
그럼 찾는 거 얼마나 걸려요?
멀리 못 갔을 거야. 금방 찾아.
전단 뭉치를 든 병철이 홍주와 단지 내 산책로를 걷는다.
일단 가까운 곳들.
병철이 벽에 전단을 붙인다.
산책 갈 땐 보통 후문 쪽으로 가지?
네.
병철은 소리난 곳을 돌아본다. 민정.
아빠 왜 전화를 안 받아?
아니, 왜 왔어?
아니, 전화가 안 되니까 무슨 일 생긴 줄 알았잖아. 뭐해, 여기서?
에이, 뭔 일이 생겨. 들어갈 거야.
홍주는 병철과 민정을 눈치 보듯 살핀다.
이 영화는 온 오프라인 공동체 상영 신청을 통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배리어프리영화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.